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마지막 영상은 여전히 많은 구설수와 아직도 논란의 해명이 명확하지 않게 되어 있는 미스트롯 진 양지은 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현재 해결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왜 뽕뉴스가 또 이런 소식을 말씀드리느냐? 어, 많은 분들이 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바로 어제 날짜 오후 네 시 반쯤 조선일보 단독 인터뷰를 통해서 지금 현재 이 논란이 있고 있는 상황 중에도 인터뷰를 통하여 드디어 말문을 연 양지은 씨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내용을 전달드리면서 개인적인 분석과 견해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사 타이틀 미스트롯 진 양지은 마미부 보고 용기 냈더니 양지가 펼쳐졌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부제로는 금수저 덕지덕지 빨간 딱지에 쫓겨나기도 준결승 탈락 뒤 환하게 맞아준 동료들에게 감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지은 씨 같은 경우는 중간 합산 점수 순위로 이 위였지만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이십삼 퍼센트의 득표율을 얻으며 최종 일 위가 되어 진에 등극을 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미 소속사가 없이 홀로 가수 활동을 이어오려 노력했고 효심 가득한 사연을 들으면서 많은 분들에게 공감대를 형성했고 실력도 탄탄한 만큼 결국 진에 등극을 했는데요. 아시다시피 김성주 씨와 같은 소속사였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많은 논란에 휩싸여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어, 김성주 씨가 소속되어 있는 이 엔터테인먼트 측도 전면 부인을 하였고, 양지은 씨 역시 이것에 대해서 부인을 하고 있는 입장으로 보이는데요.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명확한 사실을 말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조선일보 인터뷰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신의 인생 스토리가 다 거짓이 되는 사실 자체가 아마 받아들이기 힘들었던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아마 이런 인터뷰를 조금 의미 있게 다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천십 년 시한부 아버지를 위한 신장 이식으로 접었던 명창의 꿈, 두 아이 엄마로 살면서 하루하루 꿈에서 더 멀어졌다라고 생각했다. 미스트롯이 나에게 운명같이 다가왔다. 둘째를 낳고 삼 주쯤 되어 몸조리하고 있을 때 미스트롯 첫 방송을 봤다. 예쁜 참가자들이 빨간 드레스를 입고 무대에 서 있는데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었다. 그러다 마미부를 보고는 저거다 싶었다. 길 가다 모르는 분과 눈이 마주쳐도 저분이 나를 뽑아주셨다라고 큰 절을 올리고 싶은 마음이며 초심을 잃지 않고 감동과 위로드리는 가수가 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풀어나가는데요. 어린 시절부터 타고난 목소리라는 얘기를 들었다. 초등학교 때 케이비에스 전국 동요대회에 나가 장려상을 받았다. 세계 무대를 누비는 성악가가 되고 싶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가세가 기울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 집 전화기 코드가 뽑혀있는 걸 보고 나서다. 군 의원이었던 아버지의 사업이 어려워졌다고 했다. 주변의 도움도 한사코 거절한 부모님이었다. 한창 사춘기인 중학교 일 학년 어느 날 집안에 온통 빨간 딱지가 붙었다. 부모님은 잠깐만 다른 집에 옮겨 살면 된다고 했지만 일 년을 갔다. 집이 아니라 공장, 공판장에서 살았다. 관광상품 팔던 곳이어서 유리창으로 되어 있었고 학교 언니들이 저게 뭔가 하고 안을 들여다보는데 자다 일어난 나와 눈이 딱 마주쳤다. 그날 엄마한테 커튼을 달아달라고 엉엉 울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어린 시절 군 의원이었던 이 아버님의 사업이 어려워져서 이렇게 가세가 많이 기울게 된 것 같은데요. 중학교 때 한창 사춘기인 나이인데 이 공판장에서 살았다라고 하는 걸 보면 얼마나 민망했을지 상상이 되긴 합니다. 아무래도 여학생이기도 했고 어린 시절인데 집이 아닌 곳에서 이렇게 살게 되니 아마 많은 상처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이 양지은 씨의 말이 사실이라면 어린 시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다는 것은 거짓이 아니란 얘기가 되는데요. 이어서 강진의 붓을 인생곡으로 고른 이후에도 자신의 이 명창을 위했던 판소리꾼의 삶과 닮아 있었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그 서름 어찌다 말할까. 이리 오게 고생 많았네 라는 말을 보며 자신의 스승님 말씀이 생각났다고 합니다. 험난하고 힘들었던 너의 소리길이 빛을 발한다니 기쁘다라고 이렇게 격려를 해줬다고 하는데요. 중학교 때 제주에서 목포까지 배를 타고 다니며 이 소리를 배웠다고 합니다. 수업료는 자꾸 밀렸고 합숙 때에는 설거지를 도맡아서 했는데 괜찮다라는 말씀에 뭐라도 하고 싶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돈을 내지 못하고 이 소리를 배웠다라는 건데요. 사실 원래는 그렇게 힘든 집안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버지의 외삼촌이 한림공원을 만든 제주 명망가라고 하는데요. 고생하는 걸 뒤늦게 전해 듣고 당시 이천만 원을 빌려줘서 오 층짜리 아파트에 들어가게 된 것이 아직도 기억이 난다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집이 생겼다라며 정말 신나하며 도배지를 함께 발랐고 오 층에 있는 그때 그 집에 아직도 부모님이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이 되면서 받았던 상금으로 암과 당뇨 합병증으로 발이 불편했던 아버지를 위해 오 층이 아니라 일 층으로 집을 옮겨드리겠다라고 그렇게 당시 소감을 말했다고 하네요.
살만해지니까 아버지의 시한부 선고가 터졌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이 신장교환 이식을 신청했지만 대기자가 수천 명이었고 부모가 모두 말렸지만 양지은 씨가 직접 나섰다고 합니다. 어, 심청가를 아주 잘 부른다라면서 웃음을 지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소리라는 길을 걸어왔던 힘든 삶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던 꿈을 아버지의 신장 이식을 통해서 이렇게 잠시 내려놨었다라고 하는 이 인생 스토리가 현재 이 소속사 논란으로 인해서 모두가 거짓처럼 치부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제 날짜로 이렇게 조선일보를 통해서 단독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인생 삶을 최대한 진실되게 전달해드리고자 인터뷰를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가수의 꿈을 가장 지지해준 건 남편이었다. 지원서 양식을 뽑아줬고 목요일마다 미스터트롯을 함께 보며 노래 스타일을 분석했다. 아이가 잠들면 코인 노래방에 다녀오라고 했고 미스트롯 동료에게도 이 공을 돌리고 싶다라고 합니다. 준결승 탈락 이후 이 진달래 학폭 논란으로 하차를 하면서 극적으로 다시 합류하게 된 양지은인데요. 사실 참가자들 입장에선 학폭으로 하차했으면 경쟁자가 한 명이 사라지는 건데 대리자가 등장을 했으니 마냥 기쁜 상황만은 아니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준결승 무대가 끝나고 대기실에 들어오는데 모두 기립박수를 해주며 방송을 나가면 최고의 사랑을 받을 것이라고 말해줬다고 합니다. 지금의 동료들이 없었다면 자신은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아마 결승곡 때 이 동료들을 위해서 강진님의 붓을 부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 동료들에 대한 생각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이게 다 사실이라면 양지은 씨 같은 경우는 소속사 논란 하나만으로 시작부터 너무나 힘든 길을 걷게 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유튜버들이 뭔데 이런 내용을 자꾸 발전시키느냐라고 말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비단 유튜버가 아니더라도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이 소속사 논란으로 기사에 오르면서 많이 회자가 되고 있었고, 이것에 대해 최대한 팩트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들에 한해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 양해 부탁드리고, 일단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 양지은 씨가 실제 소속사가 있었든 있었지 않았든 일단 자신이 살아왔던 이 삶에 대한 스토리가 거짓은 아닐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선일보를 통하여 단독 인터뷰를 해서 이 나는 소속사가 있지 않았다라는 말을 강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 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되짚으며 말을 해줬다는 것 자체가 일단은 소속사 이야기 이전에 자신의 이런 살아왔던 힘듦을, 역경을 딛고 일어선 이 모습들이 모두 거짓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고 싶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우리 수호천사님들의 생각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현재 소속사 측에선 부인을 했고 제보자 측에서는 계약서에 대한 증거도 갖고 있다라고 하는 상태인데요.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제보자가 자신의 신분이 드러나지 않기를 원한다라고 이것을 밝혔던 유튜버가 말을 했는데, 어, 만약 사실이라면 그 부분에 대한 책임 감수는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신은 뒤에 숨어서 이것에 대해 명백하게 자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음, 글쎄요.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연애 활동을 하고 있는 양지은 씨와, 어, 정상적인 소속사에 대비해서 볼 때는 조금 자신의 신분이 노출이 되더라도 명확하게 나와서 인터뷰 정도라도 이 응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 미스트롯 투가 결국 유종의 미를 제대로 거두지 못했고 많은 논란 속에 지금도 현재 진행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주목해야 될 것은 사실을 최대한 바라봐야 하고 확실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진 중립의 입장으로 바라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